4번 루퍼 실 끼우는 방법입니다. 간략하고 명확하게 해드릴게요. 1, 2, 3, 4, 4번 루퍼 실 위에서 쭉 내려왔죠. 여기 조시탱크 U자 형태로 확실히 들어가야 되고요. 조시탱크 살 안쪽으로 꼭 들어가야 됩니다. 그 다음 제가 잘 보이도록 실을 컬러풀한 걸로 교환을 해서 지금 끼워 드릴 거예요. 이렇게 들어오고 아래쪽으로 들어가고 이 위를 끼시면 안 되고요. 바로 밑으로 갑니다. 자, 여기까지는 평이해요. 자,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. 앞으로, 앞에서 뒤쪽으로. 그런 다음에 실을 잡아서 뒤쪽에서 앞으로 끼셔야 돼요. 요렇게. 그런 다음 다시 요 시야가 확보돼 있죠? 왼쪽에서 끼시는 게 좋습니다. 오른쪽에서 끼시게 되면 엉킬 수 있는 문제가 생기니까 왼쪽에서 이렇게 껴서 시야가 좀 좁긴 하지만 그래도 잘 끼시면 낄 수 있어요. 이렇게 껴서 잡아당겨 주면 4번 루퍼 실 끼는 것 이렇게 끝입니다. 요 뒤쪽에서 앞쪽으로 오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잘 박힙니다.